연중 제34주간 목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께서 지금 이 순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껴봅시다. 제 마음 깊숙한 곳에서 드러나는 저의 어둠은 언제나 저를 지배합니다. 하지만 저를 지배하고 있는 많은 것들 가운데서 언제나 사랑으로 계시는 하느님의 현존도 기도를 통해 알아챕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지금 이 순간 하느님과 제 자신이 일치되도록 잠시 동안 멈추고 기도드립니다. 나 자신의 욕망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는 은총을 주님께 청합시다. 만약 하느님께서 당신에게 무엇을 말하려 하신다면 당신은 알 수 있습니까? 만일 하느님께서 당신을 안심시키려 하거나 도전을 주고자 하신다면 당신은 알아챌 수 있습니까? 당신의 모든 잡념들로부터 자유로워지는 은총을 청합시다. 그리고 하느님께서 당신에게 말씀하시려는 것을 듣기 위해 당신의 마음을 열어드립시다.
내 삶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함께 하셨던 흔적을 의식해 봅시다. 하느님께서 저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심을 알기에 저는 저 자신에 대하여 솔직해질 수 있습니다. 어제 하루는 어땠고 당신의 기분은 어떠했습니까? 주님께 당신의 감정들을 솔직히 나누어 드립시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예루살렘이 적군에게 포위된 것을 보거든 그곳이 황폐해질 때가 가까이 왔음을 알아라. 그때 유다에 있는 이들은 산으로 달아나고 예루살렘에 있는 이들은 거기에서 빠져나가라. 시골에 있는 이들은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지 마라. 그때가 바로 성경에 기록된 모든 말씀이 이루어지는 징벌의 날이기 때문이다. 불행하여라. 그 무렵에 임신한 여자들과 젖먹이가 딸린 여자들. 이 땅에 큰 재난이 이 백성에게 진노가 닥칠 것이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칼날에 쓰러지고 포로가 되어 모든 민족들에게 끌려갈 것이다. 그리고 예루살렘은 다른 민족들의 시대가 다 찰 때까지 그들에게 짓밟힐 것이다. 그리고 해와 달과 별들에는 표징들이 일어나고 땅에서는 바다와 거센 파도 소리에 자지러진 민족들이 공포에 휩싸일 것이다. 사람들은 세상에 닥쳐오는 것들에 대한 두려운 예감으로 까무러칠 것이다. 하늘의 세력들이 흔들릴 것이기 때문이다. 그때 사람의 아들이 권능과 큰 영광을 떨치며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볼 것이다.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하거든 허리를 펴고 머리를 들어라. 너희의 속량이 가까웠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파국적 재앙이 닥치는 날, 허리를 펴고 머리를 들라는 초대는 특별한 믿음과 용기를 필요로 합니다. 세상은 두려워 떨며 소스라치고 부르짖을 터인데 우리는 모든 것이 흔들리는 바로 그 순간이 구원의 날이기에 담담하게, 어쩌면 기쁘게 그 순간을 맞이해야 합니다. 마지막 날 보게 될 이 특별한 역설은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해서 우리를 일깨웁니다. 크고 작은 곤란과 실패 속에서 믿는 이들은 주저앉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실패란 주님을 새롭게 만나는 순간이기에 만남의 시간, 하느님의 때입니다. 세상의 눈에는 재앙이, 우리에게는 그분께 다시 희망을 두는 참 기쁨의 때입니다. 잠시 묵상합시다. 기도하는 이 순간 내 마음을 움직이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입니까? 지금 내 마음은 위로를 받고 있습니까? 마음이 무겁습니까? 아니면 차갑게 굳어 있습니까? 지금 내 곁에 예수님이 계시다고 상상하고 나의 이 마음을 그분에게 솔직하게 말씀드려 봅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